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평온하길 바라는 다시 오후입니다. 여러분의 삶 한 꼭지에 여유를 불어넣어 드리려고 언제나 함께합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오늘은 바로 마음이 편해지는 대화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주제도 주제이니 설거지하면서 빨래 개면서 아니면 커피 한잔 하면서 편안하게 함께 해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그 사람하고 얘기하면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누군가와 대화할 때 말 한마디에 마음이 풀어지는 그런 순간들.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런 대화를 나누면 어떤 기분이 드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도 호감을 주는 대화법을 배우게 되실 거예요. 그럼 편안하게 함께 이야기 나눠보아요. 자, 첫 번째로 이야기할 내용은 먼저 묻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사람 본 적 있나요? 먼저 어떻게 지내라고 묻는 사람, 이런 사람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말을 할 기회가 줄어들잖아요. 애들 어릴 때는 애들이 와서 조잘조잘 얘기하고 애들 친구 엄마랑 애들에 대해 대화도 하고 막 얘기하고 싶은 걸 다 얘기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그게 점점 줄어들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어떻게 지내? 라고 묻는다면 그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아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그 말 한마디로 갑자기 내가 중요한 사람처럼 느껴지거든요. 내가 누군가에게 궁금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말은 정말 큰 힘이 돼요. 그저 간단한 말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말 속에 진심이 담겨 있거든요. 사람은요, 자기가 궁금한 존재로 여겨질 때 자기 존중감을 느껴요. 우리는 누구나 자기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고 싶잖아요. 그걸 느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되고 그 대화가 훨씬 더 깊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먼저 묻는 그 말 한마디가 결국 상대방에게는 정말 큰 위로가 되고 더 가까운 관계를 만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야기할 내용은요. 눈을 보며 듣는 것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내 얘기를 진지하게 들을 때 눈을 마주치면서 듣는 사람.
그럴 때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는지 정말로 내 얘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 않나요? 사실 눈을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사람에게 신뢰를 느끼게 돼요. 그냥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는 그 사람이 나를 진지하게 들은 것 같지 않잖아요. 눈을 마주치고 그래, 알겠어 한마디만 해도 뭔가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 순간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정서적 연결을 느끼고 그 대화가 훨씬 더 의미 있는 대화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대화에서 원하는 것 중 하나예요. 단순히 말이 아니라 그 말 속에서 상대방의 존중과 진심을 느끼는 것. 이게 바로 사람들이 진정으로 마음이 편해지는 대화의 방식인 거죠. 세 번째, 대화에서 중요한 건 바로 공감이에요. 여러분, 혹시 그런 사람 만나보셨죠? 자꾸 자랑만 하는 사람. 내가 이렇게 해봤어. 나는 이렇게 했어. 가끔 그럴 때 듣는 사람은 그래, 알았어 하고 지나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공감이에요. 나도 그랬어 한마디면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아세요? 나도 그랬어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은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게 되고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리게 돼요. 여러분, 대화라는 게 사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려는 과정이지 않나요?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해주는 것, 그게 대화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공감을 주는 사람에게 더 끌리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랑보다 공감을 원하고 그 공감 속에서 마음을 열게 되죠. 그렇게 마음이 열리면 우리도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지게 되고 대화는 더 따뜻하고 진지하게 흘러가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대화에서 중요한 건 때로는 말을 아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가끔 말이 많지 않아도 그냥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순간들. 서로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어도 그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사람은 사실 말보다 존재 그 자체로 위로를 받기도 해요. 그냥 그 자리에 있기만 해도 상대방은 편안함을 느끼고 그 순간이 결국 가장 큰 위로가 되기도 하죠. 가끔은 말보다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대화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어요. 결국 대화라는 건 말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것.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 감정을 나누는 것. 그게 진짜 좋은 대화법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사람들과 그런 대화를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함께 해요. 감사합니다. 이곳은 다시 오후입니다.
우리의 삶에 다시 찾아오는 따뜻한 순간들을 위해.